유시민 작가는 청춘의 독서 특별판에서 단 한 권의 책을 추가했습니다. 바로 자유론입니다. 그는 이 책은 세기 문명의 예언서다 라고 추천했습니다. 오늘 읽고 듣는 책으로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을 선택한 이유이기도 합니다. 사법 쿠데타, 내란 정당 국민의힘의 내란 옹호 등 한국 사회는 자유에 대한 질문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. 이 고전 철학서는 놀랍도록 지금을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. 책 전체 읽으면 단 한 문장도 버릴 것이 없습니다. 그 중에 지금 여러분들 가슴속 깊이 공감될 문장 몇 개로 이 책 소개해보려 합니다. 밀이 책을 관통해 말한 핵심 개념 중 해악 원칙이 있습니다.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한 개인은 자기 자신에 대해 절대적인 지배권을 가진다는 의미입니다. 즉, 남에게 피해만 주지 않는다면 내 삶은 내가 결정해야 한다는 원칙이죠. 또 그는 말합니다. 자신과 다른 의견을 침묵시키는 것은 인류 전체를 침묵시키는 것이다. 지금 다른 의견을 말하는 사람들은 고발당하고 침묵을 강요받고 있습니다. 밀은 다수의 폭정이 더 위험하다고 말합니다. 다수의 침묵은 독재보다 무섭다. 그리고 이렇게 경고하죠. 법이 억압의 언어로 쓰일 때 그것은 더 이상 정의가 아니다. 이 책이 던지는 마지막 질문은 이것입니다. 우리는 지금 자유로운 사회에 살고 있는가? 자유는 저절로 주어지지 않습니다. 누군가의 침묵이 또 다른 누군가의 자유를 지우고 있는 건 아닌지 지금 이 순간 우리 모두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질문입니다. 자유론은 내란 독재 회귀하려는 한국 사회 막아낼 창이자 방패 같은 책입니다. 우리가 어떤 기준으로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는 나침반입니다. 자유는 말하고 행동하고 지켜낼 때 비로소 존재합니다. 지금 우리가 누리는 자유는 앞선 이들의 용기와 저항 위에 세워졌다는 것, 그리고 우리가 지키지 않으면 언제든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을 12.3 내란에서 체험했습니다. 유시민 자신이 가장 아낀다는 청춘의 독서 책을 증보하면서 단 한 권 추가한 책이 자유론이란 사실에서 우리는 이 책을 통해서 공존하는 내란 세력 어떻게 대응하고 처단해야 하는지를 배우게 될 것이다. 이런 현실 속에 우리 개인 자신이 위대한 대한민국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도 명쾌하게 말해주는 명저입니다.